안녕하세요. Believe It Programming head coach 조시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이고 NORCAL Classic qualifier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qualifier를 하러 가는데 사실 제가 NORCAL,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그 서부 쪽 그리고 동부 쪽 이렇게 두 개가 있고, 그리고 Mayhem에서 열리는, 어떻게 보면 남부죠. 남부에서 열리는 Mayhem Classic, 이렇게 세 개가 qualifier가 있는데 엄청 좀 이게 복잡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오픈 전에 온라인 qualifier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아마 다음 연도에는 또 바뀌지 않을까, 혹 제발 바뀌었으면 좋겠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NORCAL Classic은 그래도 그나마 출전하기가 쉬운 그런 부류고, 그리고 Syndicate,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나갔던 Syndicate는 아예 기준 그거를 바꿔서, 출전 기준을 바꿔서 그 top 20 Games 이번 연, 아니 25년도에 Games 한 사람들이 초청이 가고, 그 다음에 다른 20명은 이번에 quarter final 3개에서 20등 하면은 초청이 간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<laughs> Games죠. 그냥 Games라고 보시면 되고, 저 같은 레벨에서는 사실 현실적으로 이루기에는 좀 많이 힘든 그런 세미파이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quarter final을 하고 세미파이널을 들어가게 되면, 그러면 사실 갈 수 있는 세미파이널 사실 많아요. 이번에 스페인에도 하나 있고, 프랑스에도 당연히 있고, NORCAL, Mayhem, Syndicate, Rebel Games, 남아프리카에 있는 Rebel Games, Far East, 그리고 그 뭐냐, 남아메리카에 하나 있죠. 네, 그렇게 다 있는데, 거기서 사실 가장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데는 남아프리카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이번 연도 최초로 남아프리카 지역전 이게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온라인 qualifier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어서 저는 남아프리카 한번 가볼 겸 그냥 재밌게 확률도 높을 겸 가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NorCal 이번 qualifier를 하고 나서 출전을 할 수 있게 되더라도 확률적으로 봤을 때 남아프리카가 더 좋고, 그리고 서로 일주일밖에 차이가 안 나요. 그 두 개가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남아프리카 쪽으로 그래도 그냥 찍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, 이번은 사실 그냥 동료 친구가 그 NorCal Classic 한다고 해서 그냥 도와줄 겸 같이 하겠다고 해서 지금 하는 건데, 영상이랑 뭐 sign up이랑 이런 거를 다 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 네, 아직 모르겠는데 작년에는 했어요. 작년에 해서 네, 출전까지 할 수 있게 됐는데 제가 그 신청일을 못 잡았어요. 신청일 안으로 등록을 못 했어요. 근데 그걸 못한 이유가 까먹은 것도 있지만 사실 syndicate 때문에, 그리고 French Throwdown에 그 승종 형님이 가서 거기서 출전을 하게 됐기 때문에 사실 제가 NorCal을 뛸 수는 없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상 그냥 생각 많이 안 했고, 근데 이제 들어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뭐 이번 연도도 한번 노려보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는데, 네, 아직 그냥 영상이랑 이런 거를 찍을지는 아직도 고민 중입니다. 지금 가는 중이긴 하지만. 네, 그래서 오늘의 와드는 첫 번째는 1RM split jerk. 제가 손목이 작년에 조금 안 좋아서 지금 split jerk를 무겁게 한 지 정말 정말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와드로는 AMRAP 몇 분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생각보다 짧은 걸로 기억이 나요. 근데 front squat랑 ring muscle up이랑 좀 신기한 포맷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1, 2, 3, 4, 5, 4, 3, 2, 1, 2, 3, 4, 5, 4, 3, 2, 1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포맷으로 AMRAP을 합니다. 그래서 ring muscle up이랑 front squat 225, 여성분들은 아마 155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네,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건데, 사실상 그 두 개의 결합은 프랜 같이 뭐 서로 방해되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그런 WOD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ring muscle-up에 있어서 최대 횟수가 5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아마 unbroken으로 계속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환 속도, 그러니까 무거운 프론트 스쿼트에서 사실 신경계가 많이 털리겠죠. 그리고 뭐 사실 front rack에 있는 것도 어깨에 좀 지장이 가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근지구력, 누가 빠르게 회복해서 바로바로 링에 올라갈 수 있는가, 아니면 바로바로 프론트 스쿼트를 할 수 있는가, 거기서 사실 차이가 많이 날 것 같고, 이런 포맷의 WOD는 사실 저도 처음 해봅니다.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. 근데 그 1, 2, 3, 1, 2, 3 쪽에는 어떻게 보면 네, 빠르게 순환을 할 수 있어야 되고, 그리고 4, 5에서는 실패 지점에 절대로 가지 않도록, 사실 횟수가 4, 5가 거의 9개죠. 그러니까 1, 2, 3보다 30% 정도가 더 많은 그런 횟수가 있기 때문에 4, 5, 4 이렇게 내려가니까 4, 5, 4 이렇게 내려가는 그 중간 구간이 아마 가장 힘들 거예요. 그래서 그 구간을 어떻게 공략하는가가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NORCAL WOD들 다 떴거든요. 6개. 그리고 다음 주면 레거시도 뜰 예정인데 이렇게 한 번에 WOD들을 다 주면은 이제 장비 이런 것들에 대한 제한들을 조금 일찍 일찍 대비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qualifier가 오늘 시작되긴 했는데 1월 25일까지 제출하면 됩니다. WOD 6개. 그러니까 시간이 상당히 많아서 사실 재측정을 모두 다 할 수 있는 그런 포맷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뭐 사실 세미파이널을 가고 싶은 사람들은 재측을 무조건 해야겠죠. 네, 이런 빡센 지역전에서는 사실 해야죠. 네, 저는 사실 그 저번 연도 시즌 끝나고 제대로 훈련을 아직 지금 막 들어가고 있는 단계라서 지금 막 qualifier를 하는 것보다 사실 그냥 progression을 계속 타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픈까지도 사실은 그렇게 크게 막 긴장하고 그럴 요소가 없었는데 이번 연도는 그럴 요소가 생겨버려서 좀 네, 많이 많이 혼란스럽습니다. 어떻게 어떻게 대처를 할지. 근데 네, 뭐 사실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을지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저는 그냥 예전처럼 그냥 지역전으로 만들어서 그래서 쿼터 파이널을 통해서 세미파이널을 합격하는 게 가장 부드럽고 당연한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왜냐면 뭐 사실 오픈을 통해서 quarter final 출전하고 quarter final을 통해서 세미파이널 출전하고 그게 당연히 맞는 건데, 거기서 이제 꼭 해야 된다는 온라인 qualifier가 오픈 전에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, 그리고 이거 자체가 이렇게 발표한 게 사실 좀 늦었어요. 그 전에 비해서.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될지 아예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좀 많이 당황했던 것 같아요, 모든 선수들이. 근데 아마 네, 제가 만약에 디렉터 카스트로라면 그냥 오픈 quarter final, 그 다음에 세미파이널 진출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고, 그리고 세미파이널은 사실 평등하기 위해서 모두 다 똑같은 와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, 모든 대회마다 다른 와드가 있다면 그럼 어떤 선수가 더 이런 와드들에 더 익숙할수록 더 잘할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사실 남아프리카나 뭐 파이스트 이런 프로그램, 남아프리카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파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당기는 거랑 역도가 엄청 엄청 많이 나왔죠. 그래서 뭐 미국에서 경쟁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많은 테스트들을 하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메이햄 같은 좀 큰 프로그램 회사에 의뢰를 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의 능력에 맞게 이렇게 잘 공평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근데 모든 대회가 그렇지 않다 보니까 네, 그냥 좀 특정한 능력을 더 많이 갖고 있는 친구들이, 스페셜리스트라 그러죠. 그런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아직까지도 사실 세미파이널은 무게가, 체중이 정말 <laughs> 중요합니다. 그만큼 무거운 중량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, 한 90kg까지는 가지 않으면 사실상 이런 무거운 무게들을 다루기 쉽지 않죠. 그리고 그에 비해서 gymnastic은 뭐 사실 엄청나게 큰 볼륨 때문에 완전 망하고 그러는 선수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Games 선수들을 보면 다 90kg 이상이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 뭐 모든 스포츠든 어떤 스포츠든 사실 수영 선수다라고 하면은 체중이 어느 정도 돼야 되고 키가 어느 정도 돼야 되고 그런 좀 이상적인 그런 게 있죠. 뭐 당연히 그런 틀을 벗어나는 선수들은 무조건 있지만 콜튼 마르틴즈처럼. 하지만 대부분의 선수들은 네, 그런 좀 틀에 더 맞출 수 있으면 더 어드밴티지가 있을 수밖에 없죠. 네, 그래서 제 생각에는 체중, 뭐 키는 사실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죠. 그리고 의외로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다르게 키의 지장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. 그 피카우스키 키 엄청 크죠. 그리고 머르튼즈 키 엄청 작죠. 그런데도 Games를 둘 다 갈 수 있다는 거는 뭐 당연히 어떤 WOD냐에 따라서 좀 이게 좌우가 엄청나게 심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피트니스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키는 뭐 사실 스프레이그도 키가 엄청 큰데 네, fittest를 했죠. 네, 챔피언이 됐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은 네, 키가 그렇게 큰 요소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네, 대부분 그래도 동일한 점이 있다면 체중이 90kg 정도 됐다는 것. 머르튼즈도 90kg 정도 되고 90kg가 되지 않았는데 Games 선수다라고 하는 선수들은 정말 손에 꼽힐 정도로 많이 없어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그 누구냐, 크리스 스필러 뭐 전형적인 아주 왜소한 체형의 Games를 나갔었죠. 하지만 그 시대는 이제 좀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조금씩 더 힘들어지고 있어요. 그런 체형으로 Games를 간다는 선수들. 네, 그리고 그 다음으로가 그 스펜서 팬칙, 스캇은 좀 체중이 있는 편이고, 네, 스펜서 그리고 색슨 이렇게 두 명 아마 85에서 87kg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그 친구들은. 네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필드에서 가장 체중이 낮은 선수들이 그 두 선수들, 쌍둥이죠. 네, 그 두 선수들이고, 그리고 아마 그 한 명 더 있거든요. 그 gymnastic 엄청 잘하는 선수 있는데 그 선수도 조금 예전에 한 2015년 정도에 나갔던 선수거든요. 그래서 네, 갈수록 더 진화할수록, 그리고 저희는 뭐 사실 진화가 멈출 거라고 생각을 많이들 한 것 같아요. 근데 그 진화들이 멈출 거라고 생각했는데 멈추지 않고 있어요. WFP에 봤듯이 405를 클린하는 선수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, snatch를 315 이상 하는 선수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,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기준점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크로스핏 시작했을 때만 해도 클적 315 그리고 Snatch 275 하면은 뭐 거의 엄청나게 잘하는 선수라고 여겼는데 이제는 뭐 그게 거의 밑바닥이죠. 네. 이 315 clean jerk 한다는 거는 사실 Games를 갈 수 없는 레벨의 근력이다, 이렇게 보기 때문에 참 빠르게 빠르게 그 진도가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근데 그럴수록 저는 깨닫는 게 이게 훈련이라는 건 사실 모든 거를 다 바쳤을 때 부상 없이 효율적으로 모든 매일을 그렇게 보냈을 때 조금씩 개선을 해야 되는데 그런 개선도가 많이 느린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런 느린 선수들이 있고 그거 개선도가 엄청 빠른 선수들이 있는데 그 차이는 사실 뭐 환경적인 것도 엄청 크고 선천적인 것도 엄청 크고 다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프로그래밍이 당연히 더 본인에게 맞을수록 더 좋겠지만 그만큼 그 훈련 외에 있는 것들, 왜냐면 훈련은 많아봤자 4시간 5시간이지만 그 외에 있는 스트레스나 먹는 거나 자는 거나 이런 거는 사실 훈련을 통틀어서 봤을 때 한 75%, 80% 이상의 네, 범위를 차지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사실상 그 외에 있는 것들을 컨트롤하는 게 훨씬 더 힘들지만 더 베네핏이 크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뭐 이런 희생들을 하면서 크로스핏 선수가 돼야죠. 근데 <laughs> 크로스핏이라는 스포츠가 쉬운 스포츠는 아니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선택받았다는 느낌이 더 들긴 하지만 그러면서도 아, 좀 그래도 뭐 배드민턴이나 아니면 골프나 이런 스포츠 당연히 힘들죠. 뭐 정신적으로 엄청 힘들고 민첩성도 있어야 되고 그렇지만 그래도 좀 재미를 더 <laughs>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스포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자꾸자꾸 듭니다. 네, 왜냐면 크로스핏은 재미있기 위해서 좀 많이 아파야 됩니다. 그리고 더 훈련을 할수록 아픔에 대한 그 기준점이 올라가기만 하고, 네, 사실 더 안 아파지진 않습니다. 오히려 더 아파지기만 하고 그걸 견딜 수 있는 힘만 더 강해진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박스에 왔네요. 그래서 웜업하고 qualifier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모두 다 화이팅 하시고 만약에 이번 연도 이번 시즌에 좀 의문이 아니 그러니까 질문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질문들이 있으시면 그냥 DM으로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.